왜 이렇게 우는겨? 으잉? 원하는 게 뭐예요? 가자. 가자. 뭐가 원해? 응? 물 줘? 물 줘? 에휴, 물 줘. 아이고. 잠깐만, 기다려봐. 아. 참나, 진짜. 아이고. 봉봉이도 가네. 여기는 꿈나라네. 꿈나라. 아이고, 이뻐라. <laughs> 아이고, 눈곱. 아이고, 눈곱. 이거. 참. 으예. 아이고, 이뻐라.
한 컵 출수 중입니다. 뜨거우니 조심하세요.
난리야. 이 좁, 어이구, 좁은 데서 난리야.
뜨거우니 조심하세요.
그치? 기다리는 거야, 호찌 차례?
호찌야, 왜 앉아있어?
Come on.
응, 물 틀어줘? 왜 그럴까? 응? 띠리링! 진짜 이 친구. 뭐가 그렇게 맛있나? 아, 정수기가 왔어요. 과연 호찌가 써줄 것인지? 아, 써줬으면 좋겠다, 호찌가. 들어가. 들어가기 너무 작지, 근데. 어떻게 하는 거야? 아, 이렇게 필터가?
내가 호찌가 진짜 좋아해야 할 텐데.
호찌야, 저기 지금 싱크대에서 물 기다리고 있나 보다. 아! 아, 역시 물 기다리고 있어. 이거를 접을게. 으악! 으악! 무거워.
그런 얘기 나도
호찌야, 이리 와봐. 호찌야, 이리 와봐. 넘어뜨리면 안 돼.
열여섯 이십에 전해지는 이야기입니다.
코 박으면서 물 먹어.
이성계의 이방원을 왕으로 인정하지
<laughs> 보여, 자기야? 치타 혼자 코 박으면서 물 먹는다고.
그대로 보여주는 음. 그렇게
아직 안 틀었어. 뚜껑 덮어야 되는데.
주인이 평범한 일상을 보냅니다.
뚜껑을 한번 덮어보겠습니다.
운동할 거면 난 끝까지 가야 돼.
자, 와봐.
딱 노세팅.
아차. 자, 하고.
아이, 그럼 좋.
아, 이게 그거네. 아, 이게 또 그거네. 이거 남는 거 있나?
이거 언제 다 준비했어?
우선 이걸로 해봐야겠다.
또 이왕이네.
우선 이걸로.
편지도 쓴 편지?
해, 주,
기다려봐.
나, 네. 추석에 못 내려가고, 그리고 이제 혼자 사는 사람들. 전 친한 배우 윤빈, 그리고 또 저희 장도연 세 분.
어디? 오, 나온다.
요 정도.
야, 야! 이거를 여기다 안 밀리게 안 했다, 안 했다. 와, 이거 고양이 네 마리 모여있는 것 봐, 자기야.
팩으로 받을 수 있는 분은 팩으로 보내고, 이왕이면 만날 수 있으면 또 갖다 드리고 직접. 예, 예, 조심히 가세요. 아유, 세상에. 배우 시간이 없네. 아, 배우 시간이 없어.
좋아는 한다, 좋아는 해. 어, 치타야, 제발.
되게 가장 많은 가르침과 도움을 많이 줬던 분들한테 좀 나누고 고마움 좀. 아유, 아들이 저걸 못 들겠더라고.
호찌가 좋아하는 것 같은데? 아, 왜 치타네?
이거 아직 필요 없네.
좋지? 좋지? 제발 물 받아, 제발 만들지 말아주라. 아, 불안불안해, 치타가.
배웠고 그다음에 이태리 와인 그래서 돈을 진짜 많이 기분에
그거 말고 미끄럼방지 어딨지?
My mother
미끄럼방지 패드가 어딨더라?
help thank you.
버렸나?
도대체 어떻게 친구가 될 수 있었던?
아, 호찌 먹는다.
참.
전
먹는다, 호찌. 나는 근데 가끔 그 영어 이렇게 뭔가 유창하게 하는 것보다 이게 좋다고 느낄 때가, 그리고 이탈리아 사람들이 영어 잘하잖아.
왜 코를 왜 박냐고.
영어
코를 왜 박아, 봉봉아.
이탈리.
아, 이 치타가 거슬리네. 호찌가 확실히 좋아한다. 어, 호찌 좋아한다. 호찌 좋아해.
네, 일 층 있어요.
아니, 불량이 와서.
한 명씩 공략을 할 수 있을지.
왜?
그대로, 그대로 들어가시는 건가요?
응.
어, 저 잠깐 거기 가도 되는 거예요?
어.
몰라. 어, 올랐어, 올랐어.
어, 여보세요? 뭐 했어? 언니 술 좀 마셨어. 너무 아이, 오빠는 잘 지냈어. 좋겠다. 어려워 별로구만. 저기요. 모르셔가지고 나한테 하는 말이신가요? 아, 아니 모르지 뭐. 최근에 술을 안 마시잖아, 그래가지고. 차에서 완전 잤어.
왜요? 뭐, 아, 이게 뭐, 이게 좀 한잔 하다 보니까. 아, 한잔 해서? 네, 아, 술 데이트구나. 네, 술 데이트 돌아가고 술 엄청나네. 그 정도인가요? 아,
<laughs> 귀여워. 호찌야, 간장 싫어? 어, 간장 싫대. 어, 간장 지지래. 간장 지지. 간장 지지. <laughs> 귀여워 죽겠네.
<laughs> 진짜. 반이야. 뭐 있는데, 어? 팔이 어디까지 들어가는 거야, 이거? 어? 어디까지 들어가? 뭐 없어, 임마! 없어, 없어, 없어! 뭐해?
혹시 호판 부인과 아버님께 어떤 연인인지 알아보지 호판 부인과 수 있겠습니까? 아무래도 쉽지 않을 듯합니다.
반!
강필직을 좀 더 알아볼까요?
반!
만약 호판 부인과 좌상대감 사이에 강필직과 연관이 있는 거라면 아무리 제가 잘못이었다 해도 평생 나라를 위해서 사신 분인데 그런 몹쓸 자와 관련이 있다고는 생각하고 싶지 않습니다.
하나, 일로와. 아니, 하면 안 돼, 일로와. 하나, 반! 반! 안 돼.
곧 종사관 나리가 오실 테니 저는.
반.
Elite soldiers launched several attacks on the 한국 역사상 이렇게 강렬한 전투는 없었죠. 어, 굳이 비교하자면 이순신 장군 정도? 어, 그렇지만 이순신 장군.